What's up?
호랑나비 들이대.
오늘 밤은 특별했으면 해 brother. 술 들어가니까 기분이 들떠더. 전화 걸어 길형 yeah my big brother. 오케이 때리시고 바로 클럽으로 go. 리듬 파워 취한 티내다. 몸개그 할 거면 집에 돌아가. 딱 내 눈에 보인 그녀는 백육십팔 사십팔의 my style 바로 쫓아가. 내 입모양은 오엠지 최자형은 설리 내 옆에는 오늘 너겠지. 난 호랑나비 꽃을 못 지나쳐. 예쁜 기 좀 잠시 내게 빌려줘.
일 차는 클럽에서 막 들이대, 이 차는 올 패스하고 들이대, 실차는 눈빛으로 수리된 당신의 눈동자 건배. 삼 차로 갈 수 있다면 더 들이대. 내 막차는 첫 차 올 때 나가리 돼. 절대 식지 않아 고삐 풀린 망아지 난 밤새 막 달리며 춤을 춰.
호랑나비 한 마리가 호랑나비 한 마리가.
여보세요? 어, 해경. 어디야 지금? 아, 오빠 피부과야. 끊어. 간만에 놀러 yeah. 지금 난 쇼미 댄스 클럽.